멸치 골라오실 때 이렇게 가운데가 노랑노랑한 거를 골라오시는 게 맛있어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요때 꺼주세요. 왜 제가 고소멸치로 작명을 했는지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 애들 반찬으로 엄청 나갔던 거예요.
대박이에요. 이거 제 입맛에 딱 맞아요.
맛있다니까요.
이거지. 이거지.
오늘은 고추장 멸치의 단짝 친구예요. 고추장 멸치는 고추장 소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은 고추장 멸치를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개발했던 고소멸치예요.
오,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이름, 네, 그리고 이름도 제가 지었어요. 고소멸치라고. 진짜 고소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거 맛있으니까 많이 하려고 제가 팔십 그램 기준으로 했고요.
이건 무슨 멸치예요?
아, 이거 대멸치를 제가 손질을 한 건데요. 항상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냉동실에 있어요. 근데 멸치 골라오실 때 이렇게 가운데가 노랑노랑한 거를 골라오시는 게 맛있어요. 건어물 가게에서 사장님한테 고수주부처럼 그러는 거지. 배가 노랑노랑한 걸 주세요. 아, 저 사람 뭐 아는구나 싶어가지고.
아, 아, 에이 하면서 뒤에서 이렇게 딱 꺼내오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죠?
숨겨놨던 거?
어, 머리를 떼고 얘를 등을 이렇게 한번 쭉 눌러줘.
음.
그럼 이게 갈라지잖아요.
아, 네네.
손톱 안 넣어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내장만 발라내는 거죠.
이렇게 된 게 지금 팔십 그램입니다.
이렇게 된 게 이거예요. 예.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멸치는요, 마른 팬에서 오래 덮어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얄포, 얄포름하게 좀 펴주고, 그리고 중약불.
중약불입니다.
네, 중약불이에요. 이게 센 불이고 중불, 중약불. 네.
아, 좋아요. 오, 확 와닿았어요.
어. <laughs> 중약불로 저어가면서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열이 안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좀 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서 조금 다른 거 하다가 해주시면 되는데, 그 사이에 뭐 해야 되냐면 제, 제 멸치 레시피에서 유일하게 마늘이 들어가요. 도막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과도로 이렇게 반절만 좀 무심하게 툭 갈라주세요. 통마늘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이거를 기름에 튀기듯이 할 거거든요. 마른 새우 할 때처럼 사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 항상 그 정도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멸치볶음 세상 쉬워요. 멸치를 덮어준다, 소스를 끓여준다, 섞어준다. 끝! 끝나요. 그러니까 예.
아, 이게 덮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셨었잖아요.
예, 아직은 비릿한 냄새가 나잖아요. 근데 이제 얘가 익으면 완벽하게 고소해져요.
네.
오죽하면 이름이 고소멸치라니까요. <laughs> 피디님 어떠세요? 냄새가 아까랑 확연히 다르죠?
네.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멈춰주고 그릇을 옮겨줄게요.
가로 쓰나요?
모아놔서 된장찌개에 넣어도 돼요.
자, 이제 멸치가 다 덮어졌잖아요. 그러면 불을 강불로 켜세요.
음.
그리고 기름을 좀 넉-, 넉넉히 두르고 마늘을 볶아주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마늘 먼저 일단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 마늘도 맛있거든요. 이 마늘을 좀 노란노란하게 좀 튀기듯이 해줄게요. 기름을 이쪽 한 곳, 한쪽으로 모아가지고, 네, 기름을 조금만 넣어도 효과적으로 마늘을 구워야 하니까 이렇게 몰아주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몰아주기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돌다가 이렇게 몰아주기. 막 기름 한강으로 만들지 말고. 마늘 기름이 맛있게 내져요. 이렇게 해야.
음.
오, 맛있겠다. 마늘. 탄 상태 말고 이렇게 맛있게 구워지면 불 끄고요. 불을 끈 상태에서 이제 양념 넣어줄게요. 설탕 일. 아, 큰 걸로 넣었습니다. 한번. 여기에는 맛간장 쓰지 마세요. 양조간장을 넣어야 맛있습니다. 두 번 넣고요.
작은 걸로.
작은 걸로 넣었어요. 그리고 큰 걸로
음.
미림 두 번 넣었습니다. 그리고 고추기름이 작은 걸로 한 번 들어가야 돼요. 물엿 두 번 짜서 넣어줬습니다. 큰 걸로.
지금 불을 끈 상태에서 하는 거군요.
네, 불을 큰, 상, 끈 상태에서 해줘야 돼요. 그리고 들기름이 들어가줘야 되는데요. 들기름을 일 티만 먼저 넣을게요. 큰 걸로. 그리고 여기에 색깔을 내주기 위함이에요. 고추장을 아주 쬐끔 넣어주고
강불로 다시 켰어요.
강불을 다시 켜서 소스를 끓여줍니다. 지금 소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좀 약간 불을 조금 줄였어요.
그럼
중불로 해서 소스가 탈까봐 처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요때 꺼주세요. 이제 섞어주면 돼요. 불 끄고 섞어주는 게 마음이 덜 조급해지고 편하게 섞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로 들기름을 좀 뿌려주세요. 통깨 넣어줄게요. 이게 왜 제가 고소멸치로 작명을 했는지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불 끄고 들기름 한 테이블 넣는 거 잊지 마세요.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와.
이제 담아볼게요.
마늘까지 있는 거는 또 처음 보니까 기대돼요.
네, 이거 마늘도 맛있어요. 맛을 봐주세요, 피디님.
멸치 먼저, 오리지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고소 달콤 짭짜름, 고달짭.
그죠?
와, 음, 이거 마늘이랑 같이 먹어야겠어요.
저, 음.
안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살짝 짭조름하거든요?
네.
근데 고소해요.
이거지. 이거지.
맛있죠?
우와. 왜 웃으시냐면 제가 너무 표정이 너무 좋아해서 웃, 웃길 것 같아.
맛있다니까요.
대박이에요. 이거 제 입맛에 딱 맞아요.
온 세대를 아우르는 레시피예요.
와.
어. 그리고 이거 맛간장 하시면 안 됩니다. 꼭 양조간장으로 해야 제가 원하는 맛보여드리고 싶은 맛이 나와요.
이거는 알고리즘 타서 많이들 이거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 십오 년 동안 아껴왔고 소중한 마음으로 알려드리는 레시피니까요.
정말로.
이번 주 이 고소멸치 한번 해보세요.
음,
일주일 내내 가족 모두가 행복할 겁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 건강한 밥상으로 재밌게 지내세요. 안녕.